임신 중절 시술을 하려면 그 병원에서 이렇게 서류를 작성을 해야 돼요. 혹시 그 서류를 보신 적 있는 분 계세요? 이제 말하기 전에 이제 낙태라고 사실 말하면 안 되고 임신 중절이라는 단어가 맞다라는 거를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. 임신 중절 시술을 하려면 그 병원에서 이렇게 서류를 작성을 해야 돼요. 혹시 그 서류를 보신 적 있는 분 계세요? 제가 이제 그 부분은 정말 반드시 고쳐져야 되겠다. 부분이 뭐냐면 임신 중절을 하러 병원에 가잖아요. 그러면 접수를 해야 되니까 서류를 써요. 뭐 이름 막 이렇게 써요. 이게 딱 보니까 그 친구 이 이름을 쓰고 뭘 쓰고 이렇게 뭘 써요. 뭐 약물 뭐 있냐 뭐 뭐냐. 근데 마지막에 강간이냐의 여부를 물어보더라고요. 근데 지금 우리나라는 강간이거나 뭐 아니면은 뭐 장애 뭐 이런 경우가 아니면은 낙태를 금지를 하잖아요. 근데 그 밑에 강간이다 그리고 이제 거기에 대해서 뭐 형사적 책임 뭐 등등등등을 본인이 감수한다라는 거에 이렇게 체크를 해야만 시술을 받을 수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충격적이어서 그걸 보고 있는데 이제 거기에 관련해서 제가 너무 충격적이어서 그걸 보고 와가지고 제 주변에 있는 친구들이랑 되게 많이 얘기를 했거든요. 근데 정말 그 문구도 너무 이상하지만 그 문구가 의미하는 바가 더 충격적이에요. 예를 들어서 그 여성분이 강간을 해서 임신을 했어요. 그러면 강간임을 그 서류에다가 체크를 한 거잖아요. 그러면 국가적으로 강간이라는 범죄를 행한 범죄자는 잡지 않는 거예요. 범죄자가 있을 거 아니에요. 여성을 임신시킨. 근데 그 범죄자는 잡지 않아요. 그리고 불법으로 예를 들어서 강간이 아니다라고 체크를 한 그 여성에게만 죄를 묻는 시스템인 거예요. 근데 거기에 대해서 너무 화가 났는데 최근에 불법 시술을 해준 산부인과도 처벌을 한다고 뉴스에 나와서 그게 바로 뭐 철회가 됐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이게 그냥 어쨌든 우리가 가야 되는 거는 뭐 몇 주가 됐던 아니면 응급약이 됐던 어쨌든 임신 중절 합법하지만 거기까지 가기 위해서 건너야 되는 우리 사회의 정말 너무 비정상적인 시스템들에 대한 개선이 완전 필수적으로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했고, 이 부분에 관련해서는 오늘 그 밀섭 씨가 발제해준 내용이 너무, 너무 좋았기 때문에 이제 그 부분들 관련해서 조금 더 이제 용기 있는 의원들과 함께 여가위에서 또 국회 차원에서 우리가 이제 바라는 방향으로 정책이 조금 흘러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